할렐루야. 잠시 기도하시고요. 하반기 시작이죠. 이제 7월 첫 주입니다. 함께 찬양하며 나갔으면 합니다. 함께 기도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이 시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. 상반기를 지켜주셨고 이제 하반기 또한 주님의 은혜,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시간들 되기 원합니다. 함께 이 시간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니 임하여 주시며 주님의 임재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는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마음이 주님을 기뻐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. 네, 한 주 승리하셨죠? 네. 교회같이 시원한 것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그렇죠. 예. 함께 또 주일, 오늘 또 여름성경 자체 강습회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고요. 또 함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 됐으면 합니다. 우리 같이 함께 우리 먼저 우리 다 아시는 찬양입니다. 우리 고난의 영혼 편히 쉴 곳과 우리 박수하시면서 고백하며 나갈게요. 박수하시면서 찬양할게요. 우리 영혼 주님의 그 사랑.